마이너가 있으면 무조건 3도 거, 메이저가 있으면 무조건 7도 거. 안녕하세요, 통키쌤입니다. 오늘은 seventh chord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지판 위에 오픈 코드 그리고 barre 코드 모든 seventh chord를 한눈에 짚어볼 수 있도록 확실하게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지난 코드 강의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3도씩 3음 이상 쌓이는 걸 코드라고 했습니다. 메이저 코드는 1도에서 3도가 반음이 4개, 장3도, 그리고 3도에서 5도가 반음이 3개, 단 3도, 즉 장3도, 단 3도가 메이저 코드의 공식이라고 했습니다. 자, 메이저 코드에서 3도가 반음이 내려가면 마이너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 강의의 연장선에 있으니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른쪽 상단에 마이너 서스펜디드 4 코드를 보고 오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지판에 대입을 시키기 전에 확실한 이해와 포인트 체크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Seventh chord란 코드 옆에 숫자 7이라고 적혀있는 코드를 의미합니다. 이전에 코드는 3층 석탑처럼 3도씩 3개 이상을 쌓는다고 했죠. 예를 들어 볼게요. 도, 미, 솔. 자, 하나, 둘, 셋. 미. 이게 도, 미, 솔 3명이 합창을 하는 형식. 음 3개로 이루어진 C 코드고요. 도, 미, 솔, 시. 하나, 둘, 셋. 시. 이게 도, 미, 솔, 시, 즉 4개의 음으로 이루어진 seventh chord가 됩니다. 즉 seventh chord란 1도, 3도, 5도, 그리고 7도가 붙인 일곱 번째 화음, 일곱 번째 화음을 뜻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C 스케일 예제를 든다면 라는 6도이고 C는 7도가 되겠죠. 그러면 라와 도 사이의 음은 C와 C 플랫이 있습니다. 즉 7도는 두 개가 존재하죠. 이 두 개의 성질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도에서 7도까지의 간격을 체크해 보면 같은 7도인데 C 플랫은 C보다 반음이 짧죠. 이 짧은 플랫 7도를 단 7도, 그리고 반음이 더 긴 그냥 7도를 장 7도라고 합니다. 이 장단을 영어로 대문자 M, 소문자 M으로 표기합니다. 자, 그럼 1도에서 7도까지의 거리를 일일이 계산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죠. 여기서 한 방에 7도를 찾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도와 8도는 옥타브 톤이죠. 1도에서는 멀지만 8도에서는 가깝죠. 그러면 가까운 8도에서 거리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장 7도는 8도에서 반음이 한 칸이 떨어지더라. 그리고 단 7도는 근음에서 반음이 두 칸 떨어지더라. 오늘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근음에서 반음이 떨어지면 장칠도, 근음에서 반음이 두 개, 즉 온음이 떨어지면 단칠도. 이렇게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지난 강의에서 C 마이너는 3도가 반음이 떨어지는 거라고 했죠. 조금 전 마이너 7, 즉 단칠도는 온음에서 반음이 두 개가 떨어진다고 했죠. 여기서 문제. 그러면 C 마이너 7은 3도를 내려야 할까요? 7도를 내려야 할까요? 헷갈리시죠? 즉 C 마이너 7은 이 마이너가 C의 것이냐 7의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아직 구분이 안 되실 텐데 이제부터 구분하는 법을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헷갈릴 수 있으니 집중해 주십시오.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포인트 띄워드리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헷갈립니다. 그죠? 하지만 제가 최대한 쉽게 머릿속에 집어넣어 드릴 테니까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런 코드들은 마이너 코드, 이런 코드들은 7코드, 이런 코드들은 서스펜디드 코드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메이저 코드에는 대문자 M이 안 적혀 있을까요? 대문자 M이 생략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즉 triad 코드, 세 개의 음으로 이루어진 코드에서는 대문자 M은 생략한다. 그리고 소문자 M은 3도를 움직이니까 표기를 해야 되겠죠. 반대로 7코드, 4개의 음으로 이루어진 코드는 대문자 M을 표기하고 소문자 M을 생략한다. 결과적으로 메이저 7이 있고 마이너 7은 마이너 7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7이라고 합니다. 그냥 7은 뭐다? 단칠도다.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마이너가 있으면 무조건 3도 거, 메이저가 있으면 무조건 7도 거. 이해되셨나요? 아직 모르시겠죠? 마이너는 알파벳을 옆으로 세우면 숫자 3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3도 거. 그리고 메이저는 옆으로 세워놓으면 숫자 7이라고 보이시죠? 그럼 7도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억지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고민해 봤습니다. 이 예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 major 7, 이 코드는 그러면 이 메이저가 누구의 것일까요? 딱 봐도 7도 거죠? 그러면 생략된 단어를 다 표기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즉 그냥 이 코드에 근음 1도 미에서 반음 떨어진 레 샵, 이 음을 추가한 게 E major 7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D minor major 7 이런 코드도 있나요? 있습니다. 이거는 다 표기해야 되는 단어들이다 보니 3도를 반음 내리고 8도에서 반음을 내려라 이 말이죠. 이렇게 되겠죠. 복잡하죠. seventh 코드는 많이 헷갈릴 수 있으니 꼭 두세 번 이상은 영상을 돌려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오픈 코드에서 seventh 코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코드 먼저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쉬운 G 코드부터 설명드릴게요. G 코드는 운지가 이렇게 됩니다. 가이드표 3번 보시면 1번과 6번은 같은 음이라고 했죠. 근음 뿌리가 움직일 수 없으니 1번 줄을 이동해 볼게요. 근음에서 반음이 내려가면 뭐다? 메이저 7. 그리고 반음이 더 내려가면 뭐다? 우리가 지금까지 잡아왔던 G7이 됩니다. 해볼게요. G에서 반음이 내려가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반음 더 내려가면 우리가 알고 있는 G7이 됩니다. 다음 A 코드 체크해 볼게요. A 코드는 5번 줄의 근음입니다. 자, 가이드표 1번 보시면 이 자리가 옥타브 음이 되겠죠. 8도입니다. 자, 그러면 반음이 내려가면, 이 반음이 내려가면 운지를 이렇게 바꿔줘서 잡으면 반음이 내려갔죠. 그리고 반음 더 내려가면 여기 상현주가 잡고 있으니 놓아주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A7 맞죠? 그 다음 B 코드는 barre 코드이니 다음 챕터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C 코드. C 코드는 근음 위치가 1번 손가락, 3번 손가락에 근음 C가 있습니다. 뿌리는 움직일 수 없으니 검지만 움직여 볼게요. 반음이 내려가면 검지를 놓아주면 되겠죠? C major 7. 여기서 반음을 더 내리고픈데 fret이 없으니까 5번 줄 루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근음이 5번 줄에 있으니까 가이드표 1번 보시면 옆으로 두 칸, 밑으로 두 칸. 여기가 옥타브음입니다. 반음 내려가고 반음 더 내려가면 이 자리가 되겠죠? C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이 자리를 잡아주시면 C7이 됩니다. 그래서 C7은 2번 줄에서 나올 수가 없으니 이렇게 운지해 줍니다. 다음은 D 코드. D는 4번 줄 개방현이 근음이죠. 가이드표 2번 보시면 옥타브 톤은 옆으로 3칸, 밑으로 2칸, 여기 이 자리가 됩니다. 2번, 3번 줄은 3도 관계에 있기 때문에 옆으로 3칸, 밑으로 2칸입니다. D에서 반음이 내려가면 세 줄을 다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D major 7. 반음이 더 내려가면 우리가 알고 있는 D7이 됩니다. 다음 E 코드. E가 6번 줄 개방현이니 옥타브음은 옆으로 두 칸, 밑으로 두 칸, E음이 되겠죠. 여기서 반음이 떨어지면 여기를 잡아줘야 되니까 손가락을 하나 당겨서 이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E major 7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음이 반음이 더 떨어지면 놓아버리면 이게 E7이 되겠죠. 운지가 불편하니 손가락을 바꿔주면 우리가 잡고 있는 E7이 됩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6번 줄이 근음일 때 barre 코드에 대해서 모든 seventh chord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아쉽죠? 뭔가 허전하죠? 지금이 구독할 타이밍입니다. 그럼 다음 챕터로 이동할게요. 6번 줄이 근음일 때는 검지 카포를 잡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E 모양을 잡는다고 했습니다. G 코드는 이렇게 될 거고 A 코드는 이렇게 될 겁니다. 가이드표 1번 보시면 G 코드, 옥타브음은 이 자리가 되겠죠. 새끼손가락이 옥타브음입니다. 그러면 반음이 내려가면 손가락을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잡아주면 이게 G major 7이 됩니다. 그리고 반음이 더 내려가면 이 손가락을 놓아주면 되겠죠. 운지가 불편하니 손가락을 이렇게 바꿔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G7이 됩니다. 그럼 6번 줄 근음일 때는 무슨 코드가 되든 똑같죠? A 코드를 예를 들면 A, A major 7, A7 손가락 바꿔주면 이렇게 됩니다. B, B major 7, B7 손가락을 바꿔주면 B7. 다음 챕터에서는 5번 줄이 근음인 A 형태 barre 코드 모든 seventh를 파악해 볼게요. 5번 줄이 근음일 때는 검지 카프로 다 잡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개방현 모양인 A 형태를 잡아라고 했습니다. D 코드는 C, D, 여기가 D니까 검지 카프로 다 잡고 A 모양. 가이드표 1번 보시면 옆으로 두 칸, 밑으로 두 칸, 이 자리가 옥타브음이 되겠죠. 반음이 떨어지면 메이저 7, 반음이 더 떨어지면 손을 놓으면 되겠죠. D7. 그럼 5번 줄 역시 근음만 알면 모든 코드가 보이겠죠. E 코드를 해볼게요. C, D, E. E를 잡고 다 잡고 A 모양. 반음이 떨어지면 E major 7, 중지를 반음이 더 떨어지면 E7이 됩니다. 어떤가요? 오늘은 좀 복잡하죠? 제가 수강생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배운 게 배운 게 아니다. 내가 할 수 있어야 배운 거다. 여러분 그냥 넘기시지 마시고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누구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정확하게 반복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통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